헝그리앱TV.
구름컴퍼니가 신작 삼국지 카드의 사전 예약 신청자 수가 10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히며 정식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국G카드는 터치 한 번으로 즐길 수 있는 쉬운 게임 플레이와 깜찍한 캐릭터를 앞세운 색다른 카드 수집형 삼국지 게임입니다. 방대한 컨텐츠와 다양한 스킬 조합 및 진영 배치에 따른 풍부한 전략성까지 합쳐져 여타 게임에서는 찾아볼 수 없던 특별한 매력으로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삼국G카드는 지난 11월 17일부터 사전 예약 이벤트를 시작하며 약 일주일 만에 신청자가 10만 명을 돌파하며 초반 흥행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삼국G카드의 사전 예약은 정식 출시 전까지 진행되고요. 참여한 유저에게는 다채로운 쿠폰과 상품들이 주어진다고 하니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TV.